전화 안 해.
얘는 또 바랐나 또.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가끔 한 번씩 그렇게 이제 화물차 끌잖아.
음.
부산 자주 왔다 갔다 하더라고.
그때 학교 동창 때 은근히 너를 좋아했지 걔가.
응. 그랬지. 근데 내가 아프면서 이제 휴학하고 이러면서 내가 거들떠 안 봤지 이제.
그러니까 그렇게
응.
걔는 3월 대우보다 한 3주 먼저 군대 갔더라고.
그래 학생 시절이 한 밤중이 됐는데 영 없어서 또 찾으러 나갔지. 그랬더니 병문애가 있는겨.
응. 내가
그래요.
좋아했네 그러면.
둘이가
아, 이거 다 익었겠다, 그지?
응?
병모하고 둘이가 도시락 도시락 얘기해.
좋아했네 그러면 대운마도. <laughs>
그래서 끌고 왔지.
네.
쟤는 또 기용이 오고 저기 그 현천에 찬옥이네 담뚝이서 얘기하고 있는 국방머리 후에 쎄래갖고 또 데리고 오고.
누구를요? 누구?
아니 교회 갔다 오다가
예.
아, 큰 처제.
교회 갔다 오다가
예.
아니 교회 갔다 오다가 뒤따라왔는데 영 안 오는겨.
응.
잘나고 들어놨어도.
응.
아 이거 이상하다.
아유, 우리 엄마가 아주 아주 유별났어.
응, 아 이거 이상하다.
단속이
아유,
이상하다 싶어서
심했네.
단속이 심했어.
단속이. 예, 단속이 아주 심했네.
이상하다 싶어서 살살 가봐, 살살 발만 가봤니까
아유, 다른 친구들 그런 엄마 없었거든. 근데 우리 엄마는 순덕이네 집에서 이렇게 모여서 이제 동창들끼리 얘기하면 거기 와갖고서 창문 뒤로 이렇게 <laughs> 들여다보고.
귀여워. 엄마 가봤었어.
응.
아이고.
우들은 동창들끼리도 잘 모여서 돌아다녀 여기서
단속해야지 그럼.
얘네 동창들은 또 유별났어.
놀았는데도.
그 동창도
그래서 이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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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많고 그래갖고.
살살 가보니까 아이 기용이 오고 똥단지같이 찬옥이네 담뚝에 앉아서 깜깜해서 사람은 안 뵈는데
우리는 그렇게도 별로 안 했는데.
뭐 탄내 난다 저거? 탄내.
껐어, 껐어.
불안불안 얘기하대.
물 다 쫄았더라고.
그래서 왜 이게 지금 한밤중에 집이 나오고 이러고 앉았느냐고 국방머리 가서 후려 때리고선 데리고 왔어.
그렇다.
그러길 잘했다고 했잖아 언젠가.
아유 뭘 잘해 뭘 잘해 그러면.
기용이가 저를 좋아했다고. 그냥 뒀으면 큰일 날 뻔했다.
에헤 뭘 또 큰일 나.
<laughs>
잘한 것도 아니지 그때.
뭘 잘한 것도 아니야. 첩이 새끼 뭐 좋다고 그러느냐고 그랬어 내가 그때.
아니 뭐.
기용이 요새 근황 아니야? 그 전에 뭐 김 장사한다더니.
어이구 노름해갖고 다 거들내고서 쫄딱 망하고 도망가서
김 구워서. 웬일이야.
걔
아이고.
소식도
이혼했대.
아이고, 웬일이야.
없고 새끼 낳고서 이혼하고 뭐 애들은 어디 그게 고아원이라나 어디 갖다 주고.
얼라. 아휴, 왜 또 노름에 빠져가지고. 아이고.
그랬디야?
웬일이야.
할매가 지난 겨울에 여기 경로당 와갖고 손주 새끼들 보고 싶어 죽겠다고 하더라고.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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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음.
애들 둘인가 되는데.
아유.
그러니까 하루 저녁이라 또 쫄딱 망했대야.
음. 노름해가지고.
노름해갖고. 그러니까 그거 어떤 여자가 살겠니?
아유, 왜 하필이면 노름에 빠져가지고. 그 왜 하필이면 노름에 빠져가지고.
아휴 미친놈이야. 그래갖고 도망가갖고 소식도 없다고 하더라고.
아휴,
그러더니 어디서 태어나긴 태어났을 어디서 태어나긴 태어났을 텐데 물어봐도 누가 말을 하나 그래.
응?
아휴,
물어보지도 않고 좋은 소리 안 해 또.
아휴.
야, 명주랑 영빈이랑 걔들은 아직도 결혼 안 했냐?
아니 여자 데리고 다닌다고 하더라.
누구? 명주?
명주는 했을걸?
아니 저기 누구?
명주 했어?
아, 여자가 있다는 것 같아. 같이
아니 저기
명주?
산다는 것 같은데.
누구도
걔도 46인데 아이고.
효태 아들도 여기 데리고 다니야 여자.
이
46? 근데 47?
47, 이 46.
총각이야 근데?
응.
영빈이도
아이고.
공주 동생.
여자 데리고 다니야.
근데 다 임자 저기 그 뭐야 임자 있는 사람 아니야?
누가?
영빈이 형 영훈가 걔는 결혼했나?
그럼 벌써 지 어머니 살아서 결혼시켜갖고 손주까지 보고 싶었잖아.
음. 음. 아, 에이.
지 엄마.
음.
지 아버지 갖다 놓으면 다 온디야.
어디 갔다 놓으면?
아들네 큰아들네.
서울로? 음.
저기 서산
서산이야? 큰아들네가? 음.
서산 거기 무슨 그게 뭐지 이름이?
아유, 요즘도 그렇게 술 많이 드셔?
영어 다니는 데가? 화력발전소?
음.
어디 다닌다? 덜 못 먹지.
한전 한전.
평택 화력발전소요?
서산에.
서산.
대산 쪽에 이게 정유회사인가 발전소인가 그랬대.
서산에?
며느리하고 그거 하루 종일 좀 그렇잖아. 뭐 결정해. 그지?
맞아.
에휴,
아이고 영빈이하고 한 집에서 살 땐 배꼽 뺏는다니까.
그 아저씨하고?
이 영빈이가 지 아버지를 그렇게 미워해요.
음. 응.
지 엄마 생으로 병 얻어서 죽었다고 해갖고 저런 인간이나 저런 인간이나 잡아가지 귀신도 저기도 모른다고 <laughs> 그래가며 왜 지 어머니 생여뒤 쫓아가면서 왜 안 잡아갈 사람은 잡아가고 잡아갈 사람은 안 잡아가고 애매한 사람만 잡아간다고 이래가며 울어가며 그렇게 뒤쫓아가더라고.
얼마? 이 죽겠다고. 응, 금방 그렇긴 그렇지. 예. 이, 이, 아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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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이고, 참. 얼마나 한이 됐으면, 아유,
그러더니 지하벽에다 그렇게 그냥 몹시하고 미워하고 그러니까 며느리가 그때 큰 며느리가 집에 와서 있는데 야 나는 저 새끼 되기 싫으니까 밥 여기다가 따로 오봉이다 해서 따로 다고 대문간에서 <laughs> 거지마냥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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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아저씨가?
대문간 이 허창에서 쪼그리고 앉아서 그렇게 오봉이다 갖다 주면은 대문간이 쪼그리고 앉아서 그러고 먹었다니까.
이, 아이고, 이, 아이고, 무슨 드라마도 아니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영빈이 저 새끼 되기 싫어 한양 못 먹겠다는겨.
아, 더 좋아.
그래서 며느리가 한양 있질 못하고 이제 아프니까 또 데려다 놓으면 또 집이 또 꼭 데려다 달라고 졸라대갖고 또
음. 그럼 집에서는 어떻게 뭐 해서 먹고 살아?
아이 혼자 그냥 저냥 살고 이제 며느리가 가끔 밑반찬 해다 주나 봐.
아유, 아유.
요새도 계셔 그래서 시골집에?
예. 아, 많이 깨동그려졌더라.
몇 살이지?
네 아베랑 한동갑이요.
아, 그래?
동창이잖아.
오.
국민학교. 근데 지난 저 지난 고독장인가 그 녹두를 갖고 갔었어.
에휴, 하여튼 그 아저씨가 어쩌면 진짜. 응,
병원이도 갈 겸.
응.
그랬더니 차에서 만나면 어허, 공동무지서 왔나 배. <laughs> 나더라 지랄하면서 어허, 동찬 공동무지 갔다 왔구먼.
아이고 참. 에휴.
아이, 그런 게다 까불지 마. <laughs> 내가 또 그랬더니 차 있는 이들이 덩두라니 웃어.
에휴.
삥기삥기 웃는 이들 있어. 저 우별리 사람들이.
에휴.
그런 게다 꺼불면 집어도 그랬더니 그러고 내가 따닥딱 내렸더니 당신이나 공동무지 갈 사람이요?
어.
그랬더니
아이고 참.
아, 농담을 해도 왜 그거 했지?
예, 먼저도 공동무지 간 줄 알았더니 호호호 이런다 속으로.
<laughs> 이럴 거리.
이,
공동무지 간 줄 알았더니 있네 이러는 게 차에서 만나면.
<laughs> 그래도 그거
<laughs>
반갑다는 거지 뭐.
안다는 거지.
반갑다는 거지. 예, 반갑다는 거죠.
아이고 참.
옛날에 네 앞에 살아서 7월 칠성날인데 아주 그때 살아서 영엄마 살아서 저기 7월 칠성날 이제 저기서 회관마당에서 이제 막 술 먹고들 놀고 저녁에 이제 다 각각 헤어져서 갈라고 하는데 저기가 영호 아버지가
응. 깔 거 더 줘라. 없어요.
없어?
없어요.
저기 동찬 멜랑 나하고 살고 나랑 마누라 바꿔 살세. <laughs> 앞에 사람 그랬어. 그래서 아자자 당신 같은 사람 트럭으로 하나 줘도 싫어 그랬어. 그러고서 난 빼져 오고 그러니까 영호 엄만 또 그래요 그래요 그러면 우리 아베를 막 붙들고 이제 막 집 동네에 장광 뒤까지 왔어. 아 그러면 좋아 원체 그래요 그래요 그러고 왔어. 그러니까 집에 가서 막 싸웠대야. 야 이년아, 동찬 엄마는 싫다고 하고 가는디 너는 왜 동찬 아버지 붙들고 저까지 가냐나 그러면 싸웠대야. 아이고.
아이고.
<laughs>
음.
이, 이.
궁실궁실하는 얘기가 그런다고. <laughs> 아주 그래서 그때 한참은 그게 동요가 됐었어. 우리들 만나면 동찬 아버지하고 마누라 바꾸자고 했다며요 그러면서 <laughs> 당신 같은 이는 트럭으로 하나 줘도 싫어 그러고서 난 후딱 돌아섰지. 그랬더니 영엄만 아 그거 잘 됐네 그래 원체 그러면서 아베 팔을 이렇게 붙들고서 몇 발짝 오는 채 하다 갔어. 그러니까 집에 가서 그렇게 싸웠다는겨.